안녕하세요. 오늘은 주님께서 주신 말씀과 그리고 전에 그 사단이 욥을 참소를 하는 장면에 중요한 부분들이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또 이 시대를 잘 분별해야 하며 잘 가야 되기 때문에 중요한 부분이고, 그래서 제가 다시 말씀을 드리는 것입니다. 어, 제가 기도할 때 주신 말씀은 음, 주님, 모든 분들 사명 감당 주어진 사역 잘 감당하여 천국문에 다 입성할 수 있도록 간절히 기도합니다. 이렇게 말씀드릴 때 주신 말씀은 많은 자녀들이 나를 믿는다고 하지만, 나를 따라온다고 하지만 나는 없고 그들만의 세상을 만들고 가는구나. 교회는 내가 주인됨을 잊지 말아야 한다. 내가 없는 교회가 무슨 소용이 있단 말이냐. 교회 안에 내가 없다면 거기에는 생명이 없는 허울 좋은 하나의 빈 껍데기에 불과하단다. 그 이렇게 말씀해 주시면서 그러니까 모든 자녀들이 심령 성전이 돼서 이렇게 가기를 원하신다는 것입니다. 나는 너와 함께 가고 같이 가는 그런 하나님이 되어 너에게 많은 것을 알려주고 가르쳐주고 너와 늘 함께 가기를 원한다. 그래서 제가 저도 주님이 좋습니다. 주님 감사합니다. 이렇게 말씀을 드렸습니다. 그러니까 모든 분들이 심령 성전이 되셔서 주님과 함께 가고 같이 가는 그런 자들이 되기를 원하신다는 것입니다. 주님께서. 제가 오늘 조국이 그 영장 기각이 됐습니다. 주님, 우리나라 정의와 공의가 다, 어, 다 땅에 떨어진 것 같습니다. 너무 마음이 아픕니다. 제가 그렇게 말씀을 드렸습니다. 어, 조국이는 전에 뭐 물질 만능주의에서 나온 큰 괴물이다, 이렇게까지 말씀해 주셨는데, 뭐 겉으로는 번지르 하고 뭐 뭐가 뭐 부족할 게 없어 보이는 그런 사람인 것 같은데, 주님은 물질 만능주의에서 나온 아주 보통 작은 괴물도 아니고 큰 괴물이다, 이렇게 말씀해 주셨습니다. 그러시면서 오늘 해주시는 말씀은 조국이를 보며 너희들 자신을 보아라, 이러시는 것입니다. 이 땅은 너희들을 훈련하는 훈련 장소이니라. 검다 검다 이 얘기만 하지 말고 검은 자를 보면서 나도 저 사람처럼 되지 말아야지.
검은 자를 보면서 나는 더 빛된 곳으로 가야지, 이것을 알아야 된다. 너희들은 이 땅에서 어, 그런 나의 깊은 내면의 하나님을 알고 가야 된다. 죄가 얼마나 어, 안 좋고 음, 우리들을 생명을 갉아먹는 것인지 그 깊은 것을 보아야 한다. 그 말씀도 해주시는 것입니다. 그러시면서 이 말씀을 해주신 것입니다. 빈 껍데기 허울 좋은 교회, 어, 건물 화려하고 음, 아주 잘 해놓은 그런 곳에 하나님이 있을 것 같은데 그 안에는 하나님은 없고 사람이 주인이 돼서 내가 하나님이야 하면서 하나님을 좌지우지하고 어, 그냥 하나님을 전한다고는 하지만 진정한 거기에 예수님은 계시지 않고 하나님은 계시지 않고 빈 껍데기만 있는 조고기를 보며 너희들 자신을 보아라. 그 말씀을 해주시는 것입니다. 깊은 하나님의 또 뜻을 오늘 또 느끼게 해주셨습니다. 저에게도. 원수 마귀는 너희들을 호시탐탐 노리고 있단다. 그들은 늘 너희들의 빈틈이 생기기를 호시탐탐 노리고 있다. 너희들이 어떤 생각을 가지고 있는지, 어떤 감정을 느끼고 있는지 다 알고 너희들을 주시하고 있다. 전에 어 제가 이제 꿈을 꿨는데 저희 집 아파트, 그러니까 깜깜한 밤이었습니다. 근데 다른 아파트 이렇게 불은 다 꺼졌습니다. 어, 근데 아파트 저희 집, 어, 저희 집만 불이 딱 켜져 있는 것입니다. 근데 조폭처럼 생긴 그 남자 두 명이 어, 사단 마귀죠. 그 바깥에서 저희 집을 딱 쳐다보고 있는 것입니다. 둘이 호시탐탐 노리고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제가 주님께 그것에 대해 여쭈니까 어, 너를 이렇게 주시하고 있다. 이게 틈이 보이면 들어오려고 주시하고 있다. 늘 깨어 있어라. 이 말씀을 해주셨습니다. 그들도 주어진 임무를 완수하기 위하여 너희들을 늘 주시한다는 것을 잊지 말아라. 하나님 뜻이 이루어지지 않게 하기 위하여, 하나님과 가깝게 가지 못하게 하기 위하여 그렇게 호시탐탐 노리고 있다. 하나님 뜻을 분별을 못하게 노리고 있는 것이 사단의 존재이다. 이 말씀을 해주셨습니다. 그래서 사단을 대적자, 참소자, 방해자, 해방하는 자 이렇게 말하는 것입니다. 사단은 죽은 자에게는 관심이 없습니다.
다른 아파트 어, 그 불은 뭐 단지에서 불은 다 꺼졌습니다. 근데 우리 집만 켜져 있는 것입니다. 또 우리 집만 노려보고 있는 것입니다. 죽은 자에게는 관심 없고 성령이 내주하고 있는 자들, 그런 자들만 사단은 어떻게든 어, 계획이 무산되고 어, 넘어뜨리기 위해 수단과 방법을 가리지 않는다는 것을 아셔야 됩니다. 모든 나의 뜻을 분별하기 위해서는 나와 절친한 친구가 되어 나와 함께하는 자가 되어야 한다. 함께하는 자, 동행하고 관계를 이루는 자가 되어야 한다. 이 말씀을 해주신 것입니다. 어, 아, 주님과 절친한 친구가 되어야 하는데 지금 사단과 절친한 친구가 되어서 지금 강약교회 이승만 그 광장에서 모이는 사람들 안 좋게 말하는 그런 어, 교회나 그런 자들이 사단과 절친한 친구가 되어서 있는 자도 있다. 그렇게 말씀도 해주셨습니다. 욥에 대해서 제가 말씀드리겠습니다. 욥을 굉장히 참소한 그 사단, 그 사단이 어떤 존재이고 사단을 왜 지으셨는지 중요한 부분이기 때문에 제가 말씀드리는 것입니다. 왜냐, 지금은 잘 분별해서 가, 가야 하며 혼탁한 시대이고 우리가 말씀 안에 잘 거해서 어, 정말 이게 하나님의 뜻인지 사단이 그 뜻에 가지 못하게, 하나님 뜻에 가지 못하게 자꾸 엇박자로 가게 하게 하는 것인지 정확한 주님의 눈으로 분별해야 되기 때문에 이 시대가 그렇게 중요한 시대가 지금 온 것입니다. 주님, 왜 이렇게 욥을 연단하셨나요? 우스 땅에서 가장 큰 자라고 되어 있네요. 가진 재산도 많고 순전하고 정직하고 아들들이 생일이면 번제도 드리고 사단은 땅에 두루 돌아 여기저기 다녀왔다 하고 왜 이렇게 욥을 참소했나요? 욥은 하나님을 많이 경외하며 악에서 떠난 자더라 기록이 되어 있는데 왜 욥을 그렇게 연단하셨나요, 주님? 욥은 나를 경외하는 순적한 자였다. 욥은 나를 경외하며 늘 함께 하기를 원하는 자였다. 나는 욥을 시험하여 그 믿음은 어떤지, 진정한 나를 믿는 것은 어떤 것인지 나타내고자 함이었다. 나를 믿는 믿음이, 나를 진정으로 믿는 믿음이 어떤 것인지 너희들에게 알려주기 위함이었다. 욥은 어떠한 자보다 나를 경외하기를 원했으며 나는 항상 욥을 주시했으며 욥의 마음을 알기를 원한 나였기에 사단을 통하여 욥을 시험한 것이다.
욥의 마음을 알기를 원한 하나님이셨다는 것입니다. 욥은 천한 경지까지 내려간, 음부의 경지까지 내려간 시험과 연단을 극심하고 막중하게 받은 그를 시험하고 연단하여 그 또한 나에 대한 믿음을 얼마나 가지고 있는지 어느 정도인지 내가 그를 시험하여 내가 어떠한 하나님 되는지 널리 알리고자 함이었다. 그래서 우리가 고난 받을 때 정말 주님을 신뢰하면서 가는지 주님이 다 보신다는 것입니다. 많은 이들이 욥을 따랐고 많은 이들이 그를 추종했고 욥을 칭찬했고 많은 이들이 욥을 부러워했고 그가 출중하다고 사방 여러 곳에서 그를 보기 위해서 오가며 많은 이들이 그를 보기를 원했다. 주님께서 이렇게 말씀하실 때 참 욥의 명성이 대단했었구나. 참 대단한 욥이었구나. 이걸 제가 느낄 수 있었습니다. 이 말씀을 주실 때. 욥기에서 보면은 친구 셋이 왔었습니다. 근데 어, 주님께서는 친구 셋만 온 것이 아니다. 엄청난 사람들이 욥에 대해서 궁금해서 그렇게 욥을 찾아온 이들이 많았었다. 이렇게 말씀해 주셨습니다. 먼 곳에서도 그를 보기 위해 찾아오는 이도 있었고 어떠한 자인지 만나기를 원하는 자들이 많았다. 그 주위의 모든 사람들의 관심사가 욥이었구나를 알게 하셨습니다. 내가 욥을 주시했으므로 사단 또한 욥을 많이 주시했다. 사단은 욥의 꼬투리를 잡기 위해 욥의 주위를 항상 맴돌았다. 그 주위를 돌면서 욥의 참석거리가 있나 없나 이렇게 욥을 둘러 진척하면서 욥을 바라보았다. 사단은 너희들의 참석거리를 어떻게든 틈을 노리는 너희들 꼬투리를 잡기 위해 밤낮으로 주시하는 자들임을 너희들은 잊지 말아야 한다. 사단은 욥의 참석거리, 욥의 꼬투리를 잡기 위해 주시하며 또 주시하며 틈을 찾기 위해 있다가 그가 많은 사람들에게 호의를 받는 것을 보고 그가 어마어마한 것을 보고 하나님이 보호해 주시고 욥과 욥의 집과 그의 소유물을 울타리로 쳐서 욥을 보호하는 것이 아니냐고 했으며 욥기 일 장 십 절에 주께서 그와 그 집과 그 모든 소유물을 산울로 두르심이 아니니까 주께서 그 손으로 하는 바를 복되게 하사 그 소유물로 땅에 널리게 하셨음이니이다.
사단이 다 하나님한테 욥은 이래서 저래서 이렇게 다 그렇게 소유물로 땅에 널리게 하셨음 아닙니까? 하나님이 다 보호해 주셔서 자꾸 이렇게 와, 옆에 와서 참속거리를 말하는 것입니다. 사단은 욥의 의가 출중하다는 것을 알고 있었다. 사단은 벌써 알고 있었다는 것입니다. 아, 욥이 명성이 대단하고 하나님이 이렇게 축복을 줘서 벌써 욥의 마음이 탁 이렇게 의가 올라가고 마음이 높아진 것을 다 알았다는 것입니다. 많은 이들에게 호의를 받고 있기 때문에 그가 마음이 높아진 것을 알고 있었다. 나는 사단에게 너희들의 마음을 꿰뚫어 볼 수 있는 눈을 주었다. 제가 전에 말씀을 드렸습니다. 하나님이 열 가지를 가졌으면 사단은 아홉 가지를 가졌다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사단이 한 가지 갖지 못한 것이 있습니다. 그것은 복음입니다. 복음은 구원을 말하는 것입니다. 시편 백사십 편 칠 절 내 구원의 능력이신 주 여호와여 전쟁의 날에 주께서 내 머리를 가리우셨나이다. 고린도전서 일 장 십팔 절 십자가의 도가 멸망하는 자들에게는 미련한 것이요 구원을 얻는 우리에게는 하나님의 능력이라. 하나님의 능력이 복음입니다. 그래서 어, 마귀, 어, 마귀들은 그 복음이 없습니다. 우리를 구원시킬 수 없습니다. 그렇지만 하나님은 우리를 구원시킬 수 있는 그런 능력이 있으신 우리의 생명 되신 하나님이십니다. 그래서 귀신 안에는 어, 귀신 안에 그렇게 어, 뭐 남을 보고 점을 치고 이런 사람들은 거기에 사망 권세가 들어있는 것입니다. 사망 권세. 사망 권세가 뭐냐면 음, 사람이 죽으면 이렇게 시체를 넣어두는 관, 그 관이 그 자리에 자리 잡은 것입니다. 그래서 언변의 은사가 있고 아무리 특출난 그런 능력을 가지고 있다는 사람, 있다는 사람도 그 안을 자세히 이렇게 보면은 관이 들어있습니다. 관. 어, 사람이 죽으면 들어가는 시체, 눕는 관, 그 관, 사망 권세가 잡아버린 사람, 그런 사람들을 쫓아다니고 아무리 이렇게 말씀에 그 성경 말씀을 전한다 해도 그 안에 생명이 없고 사망 권세가 잡아버린 사람들 쫓아다녀 다니면 같이 죽는다는 것입니다. 그 사람도 죽고 같이 따라다니는 사람도 같이 죽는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 마지막 때는 영분별이 그렇게 중요한 것입니다. 영분별, 영분별을 많이 구하시는 분들이 되시기를 바랍니다.
사단을 통하여 너희들이 어떠한 목적으로 나를 믿는지 나는 그것을 다루기 위해 가려내기 위해 사단의 존재를 있게 한 것이다. 사단을 통해서 가려낸다는 것입니다. 가려낸다는 것입니다. 사단을 통해서 어떠한 목적으로 하나님을 믿는지 가려낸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잘 앞으로는 바람이 점점점 강하게 불 것입니다. 한국도 지금 바람이 불고 있는 것이지요. 앞으로는 또 더 큰 바람이 분다는 것입니다. 점점점. 그것이 가장 크게 가려내는 것이 이제 휴거가 될 것이고, 휴거. 어, 진짜는 하나님 쪽에 택한 자, 있던 자들은 휴거돼서 천국으로 가는 것이고, 하늘로 올라가는 것이고, 가짜들, 이 땅에 남은 자들, 그들은 이 땅에 남아서 어, 극도의 그런 음, 어렵고 힘든 환경에 본인이 이렇게 회개해서 끝까지 순교로 가는 자들, 가짜에서 진짜로 또 가는 그 극한 아주 어, 숨이 먹, 어, 막히는 그런 음, 혹독한 그런 연단의 기간이 또 있다는 것입니다. 그것을 또 잘 통과해서 순교까지 가야 되는 그 바람, 큰 바람, 아, 그것이 바람입니다. 영적으로 보면 휴거도 말하자면 바람인 것입니다. 사단은 너희들의 마음을 읽는 특별한 인지 능력이 주어졌다. 인지 능력. 모든 것들이 나의 목적을 위해 있음을 너희들은 잊지 말아라. 욥도 너희들과 같은 성정을 가진 사람이었지만 늘 경건하고자 한 사람이었다. 욥은 항상 나를 주시하고 나를 추구하려고 했던 사람이었다. 나는 욥에게 내가 어떠한 하나님인지 알려주고 싶었다. 하나님은 알려주시고 싶은 하나님이십니다. 우리가 못 알아듣고 그걸 깨닫지를 못해서 그렇지 하나님은 우리에게 자꾸 사람을 통해서 환경을 통해서 어, 예를 들어서 꿈을 통해서 환상을 통해서 성경 말씀을 통해서 자꾸 알려주시는 것입니다. 하나님은. 근데 우리가 육신이 바쁘고 또 영적인 부분보다 혼적인 부분이 크면 그거를 못 깨닫는 것입니다. 그래서 영의 사람, 성령의 사람, 어, 그렇게 영적인 하나님의 뜻을 분별하는 사람이 된다는 것이 그렇게 중요한 것입니다. 그래서 하나님과 영적인 사람이 돼서 관계를 이루는 자들이 되면 하나님의 눈으로 세상을 분별해낸다는 것입니다. 나는 욥에게 나를 떠나서는 살 수 없는 자라는 것까지 이를 때까지 그를 극심하게 연단했으며 사단 또한 뜻과 목적을 알기에 나의 부름을 받아 나의 앞에 선 것이다. 내가 사단의 참소에 넘어가는 하나님도 아니며 사단이 아무리 참소한다 해도 나의 생각과 뜻과 계획과 어긋난다면 그것 또한 듣지 않는 나이다. 사단은 그것조차도 다 알고 있지만 사단은 너희들을 참소하여 너희들의 뜻과 계획이 무산되도록 악착같이 달라붙는 찰거머리 같은 존재들이라는 것을 잊어서는 안 된다. 한 개인의 뜻과 계획도 무산되게 하는 어, 사단 마귀이고 한 나라의 뜻과 계획도 어떻게든 무산시키고 안 되게 하기 위해 기를 쓰는 존재들이 사단이라는 것입니다. 한국은 하나님의 뜻과 계획이 있는 나라라고 하셨습니다. 그래서 나라 전체도 다 뜻과 계획이 무산되도록, 뭐 사단의 뜻과 계획은 뭐겠습니까? 김정은을 통해서 우리나라가 그 고려 연방제 낮은 단계 연방제로 어, 어, 중국과 북한과 손을 잡는 붉은 용의 나라가 되는 것이 사단의 뜻과 계획입니다. 하나님의 뜻은 무엇입니까? 자유민주주의인 대한민국이 되어서 북한과 자유통일이 되고 북한 지하교의 성도들이 하나님의 온전한 뜻을 받들고 또 우리 한국도 거기에 대한 뜻과 계획을 받들고 이스라엘까지 복음을 전하는 전 세계의 선교 한국이 되는 것이 하나님의 뜻과 계획입니다. 자, 우리가 뜻을 잘 분별해야 됩니다. 하나님 뜻을. 나는 사단을 통하여 너희들이 잘못 가는 것도 바로잡고 바로 가게 하기 위해, 시정시키게 하기 위해 사단을 통하여 고통도 주며 사단은 나의 뜻과 목적을 위해서 지은 것임을 알아야 한다. 그래서 우리가 적을 잘 알아야 됩니다. 이 사단들이 무슨 어, 우리들의 그 약점을 자꾸 물고 늘어지는지 잘 봐야 됩니다. 욥기 사십이 장 오 절 내가 주께 대하여 귀로 듣기만 하였사옵더니 이제는 눈으로 주를 배움나이다. 눈으로 직접 보는 살아 생존하는 만물을 창조한 욥 자체도 내가 창조한 하나님의 위대하심 전지전능한 하나님을 직접 경험하고 체험한 욥에게, 내가 욥에게 직접 깨닫게 한 내면의 하나님, 함께 하시는 하나님, 직접 경험케, 경험케 하는 하나님, 영의 눈으로 볼 수 있는 하나님, 직감할 수 있는 하나님, 감지할 수 있는 하나님, 그로 인하여 서로 눈이 맞춰지는 보는 시야가 같아지는 그런 하나님으로 가르치기 위한 말씀 구절이다.
눈은 보는 것이고 바라보는 것이고 내면의 눈이 되는 것이 마음의 창이며 같은 것을 바라보고 주시하는 눈, 하나가 되었다는 육과 하나가 되었다는 그는 나로 더불어 먹고 나는 그로 더불어 먹는 하나가 된, 일치가 된 말씀의 구절이다. 나로 인하여 숱하게 연단과 시련을 받은 욥, 그의 아픔과 슬픔과 한숨을 내가 다 아노라. 우리의 모든 신앙 고백이 내가 주께 대하여 귀로 듣기만 하였사옵다니 이제는 눈으로 주를 배움나이다. 하나님과 동행하는 관계, 일치된 그런 삶의 관계가 되었습니다. 이렇게 고백하는 어, 자들이 되어야 합니다. 호세아 사 장 육 절, 내 백성이 지식이 없으므로, 지식이 없다는 것은 하나님을 찾으려고 하는, 부르짖으려고 하는, 하나님을 알려고 하는 그런 애씀과 힘씀이 없다는 것입니다. 지식이 없으므로 망하는도다. 그리고 하나님을 온전히 아는 앎의 관계까지 가는 그런 단계의 지식이 없으므로 망하는 도다. 네가 지식을 버렸으니 나도 너를 버려 내 제사장이 되지 못하게 할 것이요. 네가 네 하나님의 율법을 잊었으니, 율법을 잊었다는 것은 경외치 않음을 말씀하시는 것입니다. 나도 네 자녀들을 잊어버리리라. 나 자신이 먼저 하나님을 알아야 남도 살릴 수 있는 거고 다른 이들에게도 하나님을 알릴 수 있는 것입니다. 천국도 단계적으로 되어 있고 지옥도 단계적으로 되어 있다. 이 뜻은 영의 세계도 내가 알아야 남도 알려줄 수 있는 것입니다. 성경 말씀 또한 머리로만, 문자적으로만, 이 말은 지식적으로만 알아서 육의 사람들로 양성만 하면 그것은 머리만 큰 가분수 같은 사람들만 만들어낸다는 것입니다. 성경 말씀 또한 가슴으로 깊이 영적으로 깨달아 다른 이들을 영의 사람으로, 성령의 사람으로, 생명의 사람들로 이끌어 줄 수 있는 그런 자들이 돼야 되고, 주님께서 나는 너희들에게 생명의 영인 영의 사람이 되게 하여 영의 사람을 만들어 나와 사랑하기를 원하고 동행하기를 원하고 대화하기를 원했다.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늘 내가 사는 자리, 살 수 있는 자리로 늘 주님과 가까이, 어, 그렇게 빛에 가까이 갈 수 있는 자들이 되어야 됩니다.
호세아 육 장 삼 절. 그러므로 우리가 여호와를 알자. 힘써 여호와를 알자. 그의 나오심은 새벽 빛같이 일정하니 비와 같이 땅을 적시는 늦은 비와 같이 우리에게 임하시리라 하리라. 이 말씀처럼 하나님을 힘써 아는 자들이 되는 복되신 모든 분들이 되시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이 마지막 때 정말 잘 분별하셔서 어, 사탄 마귀들이 어떻게 움직이고 우리들을 주시하는지, 그들을 또 이기기 위해서는 하나님을 늘 어, 찾고 부르짖는, 하나님과 시선이 같이 고정되어 같은 곳을 바라보는 그런 영적인 분별력을 키우시고 영의 사람들 되시기를 간절히 기도드리며 이 시간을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